산이, 연이, 오늘은 즐거운 월요일. 한 주를 힘차게 신나게 즐겁게 잘 보내자. 아픈 데 없이. 알았지? 특히 연이 너. 산이도. 새벽에 비가 촉촉히 왔네요. 촉촉히 왔어요. 비가. 우리 산이 연이는 뭐하나? 우리 애기들은 뭐해요? 거기서 나와. 좀 이따 거기서 뭐하고 있어? 산이 언니 나오세요. 어이구, 어이구, 우리 애기들. 축축한 데로 가지 마. 지지. 산이 언니 축축한 데로 가지 마요. 지지해요. 연아. 일로 와. 연아, 산아, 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아이고, 착해. 엄마 말도 이렇게 잘 들어요, 우리 애기들.
여러분도 한 주를 힘차게 보내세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